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훈시대의 황금 루트와 동서문명 교류 관점에서 본 아제르바이잔과 한국에 대해서 발표를 맡게 된 경희대 사학과의 강인욱입니다. 먼저 이렇게 귀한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발표할 수 있게 돼서 무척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사실 아제르바이잔은 제가 비록 러시아에서 공부를 했지만 직접 가보지는 못한 아마 저에게는 무척 신비로운 그러한 땅입니다. 또한 아쉽게도 제가 별로 아제르바이잔에 대해서 아는 게 없기 때문에 이번 발표는 주로 유라시아의 사실은 그 아제르바이잔과 한국은 동과 서의 그 각각 끝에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발표에서요, 흉노의 문화가 어떻게 신라로 전래되었는지를 잘 설명함으로써 더 나아가서 나중엔 유라시아와 아제르바이잔을 엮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향후 연구에서 아제르바이잔과 신라를 함께 엮을 수 있는 그러한 연구의 기반 산업으로서 아마 과정으로서 이번 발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흉노는 아시다시피 흉노에서 훈으로 이어지기까지 약 800년간 유라시아 전역에 새로운 유목 문화의 전파를 전파한 새로운 시기입니다. 저는 주로 흉노에서 한반도와 만주로 이어지는 그러한 그 문화의 교류와 유목 문화 확산을 연구하는데요. 사실 아제르바이잔에도 사실은 그 아바르족이 오기 전에 흉노, 훈족의 문화가 유입됐다는 것을 많이 접해서 알고 있습니다만 아쉽게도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정보를 갖고 있지는 못해요. 분명한 것은 이 흉노의 문화 또 나아가서 훈족의 문화가 동서양에 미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따라서 아제르바이잔에 또 당연히 그러한 그 영향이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흉노가 또 훈족이 문화가 주변에 확산되는 과정은요, 고고학으로 보면 상당히 역사 기록과는 다릅니다. 기록은 단순하게 어떠한 그 흉노족이 갔다 이러한 한마디만 나와 있지만 사실은 이 유목민들의 인구는 무척 적어요. 대신에 각 현지에 있었던 현지 정착민들이 그 유목문화를 받아들이고 그들의 다양한 무기와 황금들을 수입해서 자신에 맞게 바꾸는 그러한 과정들이 더 자세하게 남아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사실은 농경민과 유목민이 잘 조응이 돼가지고 각각의 지역에서 문화를 흡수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훈족이 갔었던 모든 지역의 문화는 상당히 유사하다는 것을 지금 알아냈는데요. 유라시아 역사의 거대한 변화에서 이 유라시아에서 신라로 가는 그 모습, 바로 그 과정은요, 유라시아에서 바로 아제르바이잔으로 가는 그러한 과정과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발표에서요, 한반도가 유라시아의 고대 문화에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고 또 이것이 나아가서 아제르바이잔 학자들에게도 큰 자극이 되고 앞으로 향후 공동으로 연구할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이 되길 바랍니다.
네, 먼저 제가 발표문에는요, 아무래도 이 여러분들이 한국의 그 자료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이 북방 초원 유라시아와 한반도가 어떻게 고대에 연결되었는지를 제가 연구를 했습니다. 약 기원전 15세기 3500년 전에 처음으로 한반도에 청동기가 등장하는데요. 그게 아마 초원 지역에서 온 아마 1기 단계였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카라숙 시대에 전차가 들어옵니다. 물론 이 전차의 흔적은 크진 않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스키타이 시대, 그 다음에 사카 시대가 들어오는데요. 이게 붉은색으로 표시한 바로 이 두 시대가 흉노, 5번은 흉노이고 6번은 바로 훈족의 시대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점진적으로 유라시아의 문화와 서로 만나서 교류를 하다가 5번과 6번 시기에 흉노 훈족 시기에 그 유목 문화와 이 정착, 한국의 문화가 아주 크게 반응을 해서 콜라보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 7기까지는 이제 제7단계에는 발해와 위구르 시대까지 이어집니다. 즉, 흉노와 훈족은 갑자기 나온 것이 아닙니다. 이 다양했었던 그러한 여러 가지 문화의 맥락 속에서 특히 이때가 바로 가장 그 한국에서도 역시 흉노와 훈족들에 대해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었고, 또 그들이 이 한국의 고대 문화 형성 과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것. 이 점에서 본다면 아마 아제르바이잔도 비슷한 그러한 상황이 아닐까 합니다. 예, 먼저 볼 것은요, 이제 그 스키타이와 사카 문화의 확산이라는 과정을 볼 텐데요. 자, 이 지도는요, 기원전 8세기에서 3세기에 이어지는 스키타이와 사카 시대의 문화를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 유라시아 전역을 이어지는 그러한 그 유목 문화가 주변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역시 한반도 역시 만주를 기점으로 해서 한반도와 이어지고요. 아제르바이잔 역시 마찬가지 상황이 될 것입니다. 사실은 어느 나라도 어느 지역도 이러한 그 거대한 유목 문화의 확산에서 자유롭지는 못했죠. 자, 그런데 스키타이 문화라고는 이야기하지만 사실 스키타이 문화는 상당히 그 제한적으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주로 그리스 북쪽에서 나왔었고요. 또 그 이후에 중국 북방의 오르도스까지 이어지긴 하는데요. 그 연대가 약간 빨라요. 이 만주하고 한반도에서는 이게 기원전 한 8세기부터 한 4세기 정도까지 이어지는데요. 제가 주로 주목한 시대는 엄밀히 말하면은 여기 중앙아시아에 있는 사카 문화가 확산되는 바로 그 시기에 저는 주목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때에 들어오는 유문화는 상당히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다음 그림에서 보듯이 이 기원전 4세기경에 이 카자흐스탄에서 있었던 다양한 사카 문화가요, 어떠한 이유인지 갑자기 중국 신강성을 통해서 중국 북방의 만리장성을 통해서 연나라, 북경 일대죠. 그리고 나중에 신라, 초기 신라까지 가는 그러한 놀라운 확산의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들이 어떻게 바뀌어졌는지를 한번 하나씩 보도록 하지요. 먼저 제가 2017년에 카자흐스탄 국립박물관과 공동으로 이 사카의 황금 문화를 조사한 적이 있었습니다. 1970년도에 발견됐었던 이식 고분, 아마 다들 알고 있는 아주 중요한 고분이죠. 이 이식 고분에서 발굴된 여러 가지 황금 유물들을 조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진들은 모두 제가 찍었던 것들이고요. 이렇게 보면은 사실 우리가 볼 때는 그냥 무조건 유목문화, 그럼 다 같은 줄 알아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스키타이 문화에서도요, 이러한 황금 문화가 다른데, 이 사카 문화의 황금은요, 가장 큰 특징이 이러한 괴수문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단순한 그러한 동물을 묘사한 것이 아니라 그 괴수, 즉 실제 존재하지 않은 그러한 동물들이 모습들을 많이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나아가서 이 중국 북방으로까지도 이어지는데, 이때가 중국 기원 4세기 때 진나라, 진시황의 진나라 그 위에 있는 서융이라는 그 오랑캐 북방 민족이 있습니다. 중국말로 하면은 시룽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이 서융 민족의 원래 이름이 바로 여기 사카 문화가 이쪽으로 유입이 돼서 된 것입니다. 즉, 동아시아 북방에 있는 유목문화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스키타이와 사카 문화. 사카 문화는 좀 더 늦게 이때의 황금 문화와 함께 같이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이 카자흐스탄의 황금 문화가요, 특징이 우리가 신라의 적석 목각분이라고 이야기하죠. 그 고분들과 가장 유사한 형태를 보여줍니다. 사실 한동안 한국에서는 파지릭 문화랑 많이 관련성을 이야기했는데요. 사실 파지릭 문화는 이 중앙아시아 사카 문화의 지방 유형입니다. 북쪽 알타이로 올라간 실제 가장 유사한 것은 바로 카자흐스탄 일대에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거대한 그러한 고분들을 세웠었던 이러한 유목민들의 고분 문화가 결국은 아마 주변 지역 확산되면서 아마 신라인들도 비슷하게 이러와 같은 그러한 무덤들을 모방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들은 어떻게 해서 확산이 되었는가? 바로 여기에 이 그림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기원전 4세기에 사카 문화가 이 중국 북방으로 유입된 것이 왜 중요하냐면요. 바로 이때가 흉노가 처음 생기는 그때 시대와 일치합니다. 기원전 4세기라고 그러면은요, 중국 역사 기록에서 진시황 때 진시황과 그 겨루고 또 그 이전부터 이미 흉노가 북방에서 등장해서 중국에 있는 여러 나라들을 괴롭히는 그러한 시대가 됩니다. 근데 기원전 4세기 때의 유적은 바로 이와 같은 화려한 황금과 괴수들이 장식된 그 황금들이 나오는데요. 지금 보이는 모든 이 그림들은요, 중국의 신강성, 즉 실크로드 상에서 이 발견된 이 사카 문화 계통의 그 황금을 모두 모아놓은 것입니다. 이런 정도로 이 중국 북방에서요, 유입되는 그런 실크로드는요, 한나라 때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 전에 이미 이 초기 흉노가 이 중앙아시아에서 유입되는 과정 속에서 같이 나온 것이죠. 자, 그래서 저는 이러한 과정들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카 문화가 기원전 4세기 때 폭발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사방으로 퍼지는데요. 그 일파는 북쪽인 파지릭 문화로 퍼지고요. 그 일파는 남쪽으로 티베트와 남중국으로 이어져서요. 그 차마고도라고 보통 이야기하는 그러한 길로 이어집니다. 자, 하지만 메인 루트는 이 실크로드를 통해서요, 중국 북방, 바로 이 부분이 아까 말한 그 서융, 시룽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의 곳이고요. 여기에서는 중국 북경, 현재 북경 지역까지도 갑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요 서융에서 발견된 유물들과 똑같은 그러한 그 동물 장식이 초기의 신라 고분에서도 발견되는 그러한 양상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거는 경주 탑동. 그러니까 경주 그러면 우리는 이제 그런 거대한 신라의 고분만 생각하는데요. 그 이전부터 이미 여기는 그 마한, 진한, 변한에서 그 변한이라고 하는 그 신라 이전에 사람들이 이미 있었습니다. 그 신라 이전의 사람들, 그러니까 일종의 초기 신라이죠. 그 사람들의 그 고분을 발굴하니까 이렇게 작은 고분에서 예상치 않게 다양한 동물 장식들이 발견되었거든요. 자, 이거 그냥 평범하게 보일지 모르겠지만요. 보시면은요, 이렇게 여기에 나오는 바로 이 그림은 중국 서북방에 있었던 아까 말한 서융의 유적입니다. 그 청동기죠. 그리고 오른쪽은요, 경주 탑동입니다. 너무나 유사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거는 중국 북경에서 발견된 사카 문화의 영향을 받은 그 청동 단추고요. 이거는 경주에서 발견된 바로 그 단추, 저기 똑같은 단추입니다. 근데 이 중국 북방에서 발견된 모든 것의 연대가 기원전 4세기 정도에 해당됩니다. 다시 말하면은 그때 이미 이 사람들은 서로 신라가 갑자기 북방의 고분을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흉노의 초기 때 이미 신라와 서로 연결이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그 다음에 이제 흉노 시기인데요. 흉노 시기에도 역시 이때는 신라보다는 주로 이 평양에 있는 낙랑군 쪽하고 많이 그 연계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그림 보시면은요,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예, 이거는 왼쪽에 있는 거는 다양한 그러한 그 용 무늬가 새겨진 이 흉노 계통의 그러한 그 황금 유물인데요. 왼쪽이 평양의 석암리라고 그래서 낙랑의 고분에서 발견되었고요. 이 왼쪽은 요거는 신강성에서 발견된 것, 그리고 다양한 것은 남쪽 중국에서 발견된 것도 있습니다. 즉, 이 당시에 흉노의 영향을 받은 그러한 그 새로운 유물과 이런 것들이 중국 전역과 한반도에도 퍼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흉노가 개발한 황금 공예 기술은요, 단순하게 황금을 흉노가 전파한 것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 황금의 기술이 제일 뛰어났던 사람들은 동아시아에서 유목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목민들의 그러한 스타일로 각 귀족들이 자신의 입맛에 맞게 만드는 그러한 문화가 당시에 널리 퍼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 와중에 이 흉노도 역시 보면은 기록에도 그렇고요. 고고학자도 보면은 흉노 고분에 중국의 장인이 같이 가서 흉노의 고분을 황금 장식을 만들어준 그러한 증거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식으로 흉노의 예술은 각 동아시아 각지로 퍼질 수 있게 되었죠. 예, 그럼 여기까지가 흉노의 시대에서 보여주었었던 한국과 이 유라시아의 그러한 그 관련성이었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요, 이제 우리 그 훈족의 시대로 넘어가겠습니다. 훈족 하면은 이제 서기 3에서 5세기니까 우리가 이제 그 신라 하면은 많이 보는 그 신라의 그 고분들이 나오는 시기와 일치합니다. 대체로 이 신라의 고분은요, 내무랑 단계, 서기 4세기 때인데요. 이때 갑자기 등장하는데 이것이 뭐 어떤 사람들은 북방에서 수천 명의 사람이 내려와서 뭐 정권을 바꿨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제 생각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북방 유목민족이 있었다면은 수천 명이 경주로 올 수 없어요. 왜냐면 여기는 근처에 목초지가 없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자신들의 어떠한 그 생활 방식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제 몇 명의 사람들이 교류가 있었겠지만 대거 사람들이 밀물듯이 오진 않았겠고요. 더 중요한 것은 신라 스스로 자신이 흉노라는 것을 자청했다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삼국시대 삼국에서요, 이 신라를 제외한 다른 나라들, 부여, 고구려, 백제는 전부 다 부여계통의 사람들이 만든 나라였습니다. 그들과 경쟁해서 신라는 자신들만의 어떠한 그 아이덴티티를 강조하기 위해서 나는 흉노의 자손이다라고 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이 끝이 아닙니다. 흉노만 그런 것이 아니라 흉노, 여기는 에프탈, 그리고 이 코카사스 지역에 있는 아바르족까지 사실 유라시아에서 이 당시에 갑자기 자기의 나라를 크게 만들었던 사람 대부분 다 흉노를 자신의 선조라고 했었습니다. 즉 흉노는 요즘으로 말하면 이제 오랑캐 내지는 야만인들로 많이 이미지가 잡혀 있지만 이 당시엔 가장 선진적인 사람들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미지였습니다. 바로 왼쪽에 이 사람은 현재 우즈베키스탄에서 살았었던 에프탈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그 금화입니다. 이렇게 백인 계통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이렇게 자신을 흉노의 후예로 간주했었죠. 그런데 여기에 그 주화 보면은 기호가 있습니다. 이 기호는 똑같은 것이 몽골에 있는 흉노 고분에서도 발견되는 것입니다. 그럴 정도로 자신들이 스스로 자처했었고, 그러니까 신라는 갑자기 나온 그러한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예. 자, 그래서 이 신라는 자신들만의 어떠한 아이덴티티를 강조하기 위해서 밑에 이 고분은 카자흐스탄 사카의 고분이고요. 위에는 신라의 그 천마총이라는 고분입니다. 한눈에 봐도 알 수 있겠죠. 천마총 고분은요, 당시 경주 시내에서 바로 옆에 고분을 지었습니다. 저 거대한 고분을 짓는다는 것은요, 1년 내내 경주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 허벌판에서 저 고분을 지었다는 것이에요. 거기서 보란듯이 다른 고구려나 백제하고는 다른 자신들만의, 또 그것이 흉노의 것과 유사한 것을 만들어냄으로써 신라의 지배층들은 상당히 자신들의 국가를 굳건히 하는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이 초원의 요소들을 도입했었다. 그 결과 이렇게 외견상 왼쪽 거는 파지릭, 알타이에 있는 파지릭 고분이고요. 오른쪽은 신라의 황남대총입니다. 그래서 외견상 보기에 아주 유사한 게 있습니다. 물론 자세히 보면은 상당히 다릅니다. 하지만 그 당시 서기 4세기 때 신라에 있는 경주인들이 누가 자세하게 보고 아 이거는 알타이나 파지릭 또는 중앙아시아와 얼마나 같다 이런 건 보통 아마 안 봤을 거예요. 다만 아 우리는 신이 내린 다른 그 부여나 고구려와는 다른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자기들만 자긍심, 바로 그 프라이드가 가장 중요한 결과가 아니었나 합니다. 예. 또한 재미있는 게 신라의 천마총에서 발견된, 여기 지금 천마도인데요. 뿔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잘 안 보이는데 그것은 역시 파지릭과 사카 문화에 있는 그 부장된 말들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이렇게 보다시피 적외선을 보니까 신라의 천마총에는 뿔이 달려 있고요. 오른쪽은 바로 파지릭의 고분에서 발견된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 신라인들은 자신들의 어떠한 그 매장 풍속에 이 흉노의 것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요, 실제 사람들이 왔다 간 경우도 있습니다. 보다시피 왼쪽에 이것은요, 경주의 계림로에서 나오는 그 황금 보검이고요. 오른쪽은 카자흐스탄의 보로보이에서 나온 것입니다. 너무나 유사하죠. 이건 아마 실제 사신이 왔다 갔고 서로 국부 정도 가보를 주고받을 수 있을 정도의 관련성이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또 하나 재미있는 게 바로 이 고깔모자입니다. 고깔모자는 이 사카인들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거는 페르세폴리스에 있는 궁전에 있는 사카인들의 그림, 이건 러시아 파지릭, 아까 말했던 서융, 이거는 북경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신라의 바로 비슷한 그러한 사람의 그림이 있습니다. 그 결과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옵니다. 이 고깔모자의 사람들은요, 신라까지 이어지는 그러한 상황을 보여주죠. 아마 그러면 이 고깔모자 그냥 나왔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아제르바이잔도 있는 또 하나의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편두입니다. 편두는 이거는 김해 예안리에 있는 것이고 훈족인데요. 신라는 편두가 사실 한국은 인골이 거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잘 나오진 않는데 현재 가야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신라의 그 토기 보면은 인물상에 보면 이렇게 뾰족한 머리가 있어가지고요. 아마 이러한 그 편두가 나왔을 것이다. 이 편두는요, 꽃갈모자, 편두, 그리고 또 하나 바로 이 왕관입니다. 왕관 같은 경우는요, 이거는 이제 그 아프가니스탄의 역시 흉노 영향을 받은 틸리아 테페의 고분이 되겠고요. 예, 신라의 그 금관 이거는 샤만들, 그리고 여기 있는 사르마트 문화가 있는 그 흑해 연안입니다. 아마 이러한 식의 그 편두를 했다는 것은요, 편두는 어렸을 때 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은 귀족들이나 왕이 어려서부터 아이 자신의 왕자들한테, 공주들한테, 아, 공주가 맞습니다. 왕자들은 보통 이거를 금관을 안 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신라는 여자가 썼어요. 여왕이 주로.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어서 어릴 때부터 만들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거는 특권의식, 다른 사람들은 넘볼 수 없는 것을 하고요. 이렇게 그러면 당연히 이 신라의 그 금관은요, 사이즈가 편두를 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마치 우리 그 서양의 동화 신데렐라 보면은 이 유리구두가 발이 작으면은 발이 안 맞으면 신을 수 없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금관도 어려서부터 편두를 해서 처음부터 이 사람을 귀족으로 만들어 놓지 않으면은 그 금관을 누가 훔쳐가도 쓸 수가 없는 거였습니다. 바로 그렇게 해서 하늘과 땅을 잇는 그러한 풍습이 나왔죠. 물론 흉노는 이러한 금관을 쓰지 않았습니다. 흉노는 말을 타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하지만 이렇게 금관에 묘사가 된 그러한 그 나무의 모습, 왼쪽에 있는 뿔 달린 이 사슴의 뿔은요, 바로 이 흉노들이 자신들의 제사를 지낼 때 반드시 들어갔었던 중요한 요소입니다. 흉노 같은 경우는 주로 제사를 자기 머리에 쓰지 않고 특정한 장소에 찾아가서 나무와 그 나무에다가 그 제사를 지냈는데요. 이 신라에서는 그 권력이 이런 정착민이기 때문에 유목을 하지 않습니다. 즉 왕이 앉아서 자신이 스스로 그 제사를 지내는 나무, 하늘과 땅을 통하는 나무가 되고 그들에게 있는 일종의 요즘으로 말하면 와이파이죠. 와이파이 같은 사슴뿔이 되어가지고 하늘과 땅을 이었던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즉 흉노 영향을 받은 모든 그 전 유라시아의 사람들은 비슷한 문화 요소가 갖고 있다는 것은 결국은 이와 같은 흉노와 훈족이 전해주었었던 거대한 유목민의 이데올로기와 그것이 그 당시에 정착민들이 자신들을 통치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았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한국과 아제르바이잔은 사실 유라시아의 가장 서쪽과 동쪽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 흉노와 훈족의 유물들은요, 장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장소의 거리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유라시아에서 머니까 유물이 안 나온 것도 아닙니다. 그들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유라시아와 소통을 했는가가 문제였던 겁니다. 그 결과 유라시아 여러 문화는 서로 흉노를 자처하기도 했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이 신라가 왜 흉노를 내세우고자 했는가? 바로 그거는 서기 4세기 마립간 시절 때로 갈 수 있어요. 이때 김씨의 왕위가 굳건해지면서 신라는 자신들만의 권력을 적극적으로 홍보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들은 유라시아를 대표하는 강국인 흉노를 내세움으로써 동아시아 최대 강국이었었던 고구려와 맞설 수 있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유라시아에서 흉노를 재평가하고 그들이 한반도 고대 문화에 미치는 영향을 재평가하는 것은요, 똑같이 아제르바이잔의 고대 연구에도 필요할 것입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요, 이분 발표를 준비하면서 아제르바이잔에서 그렇게 흉노와 관련된, 훈족과 관련된 연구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에 좀 놀랐습니다. 물론 저는 이제 러시아 말밖에 모르기 때문에 혹시 뭐 아제르바이잔어로 되어 있는 것을 제가 좀 못 봤을 수도 있긴 한데요. 그럼 다시 말하면 앞으로 이 아제르바이잔도 유목민의 어떠한 역할을 재평가하는 것이 필요하다. 왜냐하면은 아제르바이잔과 한국은요, 절대로 다이렉트로 이어질 수 없습니다. 만약에 중간에 있는 유목민들의 힘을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 이거는 현대 국가로서도 갈 수가 없는 그러한 거리입니다. 즉, 우리의 공동 연구의 첫걸음은요, 먼저 아제르바이잔과 한국의 공동 동시에 영향을 주었었던 흉노와 훈족에 대한 연구를 같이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는 아제르바이잔에서도 상당히 많은 연구를 할 수 있고 또 나아가서 유라시아를 매개로 하는 한국과 아제르바이잔의 교류에 대한 새로운 시사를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